재규어, 미래형 퓨처타입 컨셉 공개 모든 차량 전기차화. 재규어가 미래형 재규어의 모습을 보여주는 퓨처타입 컨셉을 7일 현지 시각 공개해 주목된다. 사진, 재규어, 퓨처타입 컨셉. 재규어는 퓨처타입 컨셉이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해 사용자에게 즉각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프리미엄 콤팩트 on-demand 컨셉이라고 소개했다. 자율주행과 순수 전기동력, 그리고 car sharing을 기반으로 한 디자인은 재규어가 바라보는 미래 자동차의 모습을 보여준다. 사진, 재규어, 미래지향형 steering wheel 세어. 재규어는 지난 4일에도 세어, 라는 미래형 steering wheel 컨셉을 선보였던 바가 있다. 이들이 제시한 미래형 휠은 단순히 자동차에 부착된 핸들이 아닌 집 거실에 위치해 사용자의 말을 걸고 원하는 기능을 수행하는 수행비서 역할을 하는 말하는 사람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이다. 사진, 재규어, 미래지향형 steering wheel 세어. 재규어는 퓨처타입을 선보인 런던 테크페스트에서 2020년에는 재규어, 랜드로버 모든 모델들이 전기차 라인업을 지닐 것이라고 밝히며 친환경차 분야에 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친환경차에는 순수 전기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모두 포함된다. 사진, 재규어, 미래지향형 steering wheel 세어. 영국과 프랑스 정부는 지난 7월 2040년부터 휘발유와 디젤 차량을 완전 퇴출하겠다는 정책을 발표했던 바가 있다. 그리고 이러한 움직임은 유럽 전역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전 세계적으로도 이루어질 전망이다. 디젤게이트와 담합 건으로 타격을 입은 독일 브랜드를 비롯한 주요 오토메이커들은 이러한 소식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전기차에 대한 계획을 속속들이 발표하고 있다. 사진, 재규어, 퓨처타입 컨셉.
재규어의 디자인 대표 얀 칼럼은 퓨처 타입은 럭셔리 브랜드가 디지털화된 그리고 자율화된 시대에서도 어떻게 자신들의 바람을 충족시켜줄 수 있는지에 대한 우리의 비전을 보여준다고 말했다. 앞으로 재규어의 개발 방향성을 대중에 전달해주는 재규어 퓨처 타입은 순수 전기구동의 인공지능 음성인식 기능을 탑재해 차량 간 커뮤니케이션과 자율주행 기능으로 운전자를 목적지까지 모신다. 또한 퓨처 타입은 차량을 함께 나누어 쓰는 car sharing이 가능하도록 2+1 레이아웃으로 설계되었는데 재규어는 운전자의 필요에 따라 좌석을 바꿀 수 있는 시스템에 차폭도 좁게 구성해 주차나 동행 시에도 불편함이 없도록 배려했다.